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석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십육일 토요일 경주 부산 교차투표 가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부산 경주가, 어, 전일과는 좀 경주 결과가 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전일 경주는 일, 이 경주에서는 안정적이었습니다만은, 어, 이, 삼, 사 경주에서, 어, 약간의 배당이 연출되는 그런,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하지만 오늘 경주는 강자들이 집중력을 발휘해 볼 수 있는 그런 경주들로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전 상대들과 강자의 또 전법적인 공조가 가능한 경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배당 위주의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그 등급조정 심사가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다음 그 유월, 그 유월 십사일로 등급조정 심사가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딱 한 달이죠. 그래서 선수 개인별로 보면은 한 이 회차 정도, 여섯 게임 정도 뛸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수들이 뭐 대폭 그 점수를 상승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강급이 지금 걸려있는 선수들이라든가 승급을 노리는 선수들은, 어, 이번 여섯 게임이 상당히 중요한 게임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특히 강급 그 위기에 몰린 강급 예정자들, 어, 우수급이나 특성급에 있는 강급 예정자들 같은 경우는, 어, 강급을 피하기 위해서 총력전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삼복승 이변이라든가 구착 이변 가능성은 이러한 선수들에 의해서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달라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광, 어, 부산 우수급 일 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우수급 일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는 칠 번 성정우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 편성도 상당히 좋네요. 삼 번 조용현 선수가 경기를 이끌, 어, 도전 상대입니다. 칠 번 성정우가 삼 번 조용현 선수를 최대한 몰고 가서 따는 그림이 이번 경주 유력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칠 번과 삼 번의 동물입상을 먼저 봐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칠 번이 삼 번 조용현 선수를 크게 넘어선다면 일 번 김석호까지 불러들일 가능성이 충분한데 발주대 위치도 좋고, 그리고 여기에 삼 번 조용현 선수와 또 공조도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칠 번과 일 번의 동물입상 이번 경주, 어, 눈여겨봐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약간의 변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칠 번 성정우가 일 번 김석호를 다른, 달, 달아주는 것이 아니라, 어, 육 번 김경태를 달아줄 가능성도 있거든요. 삼 번이 육 번 김경태하고는 과거 진주에서 함께 훈련했기 때문에 삼 번이 육 번 앞으로 들어가면 칠 번은 육 번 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칠, 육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현장에서 다시 한번 이번 경주는 칠, 삼 주력으로 놓고 차선이나 노림차권은 현장에서 다시 한번 이번 경주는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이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이번 장태찬 전일 경주에서 너무 안일하게 대체를 했다가 결국 이 차권에 머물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장태찬 선수, 어, 전일 태만 경고를 먹었습니다. 이번 장태찬 선수가 전력 질주 의무 위반 태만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죽기 살기로 타겠죠. 적극성을 발휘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일 어, 오히려 역공을 당했던 윤여범 선수를 오늘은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번 윤여범이 끌고 이 번 장태찬이가 이를 활용해서 짧은 음, 저측이라든가 추입작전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데 후미를 막혀나갈 육 번 주광일, 그리고 내선에서 끌어내는 작전 가능한 칠 번 장경동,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이 번에 맞설 강력한 도전 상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컨디션 상태가 좋은 선수 있죠. 육 번 주광일의 선전 가능성 쪽에 먼저 비중을 두겠습니다. 이 번과 육 번의 동반입상을 먼저 보겠고요. 칠 번 장경동 이 번을 적극적으로 끌어내서 내선 마크, 이 번과 칠 번의 동반입상은 이번 경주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육과 이칠 이렇게 두 방 안에서 해답을 찾는 배팅 전략을 적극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 번 최종근 선수가 객관적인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 번 최종근을 중심으로 해서 어, 강력한 맞수죠. 육 번 김기범, 그리고 오 번 최종근의 뒤를 노릴 삼 번 정원열, 어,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오 번의 후착을 놓고 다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 번 그 최종근하고 연합을 이룰 수 있는 육 번 김기범 선수가 되겠죠. 오 번 최종근하고는 아마추어 때부터 잘 알고 지냈던 그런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오 번하고 육 번이 똘똘 뭉치면서 연대 플레이를 어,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육 번 김기범, 뭐 전일처럼 때리고 버티면 됩니다. 전일 십일 초 구육으로 시속이 그렇게 빠르진 않았습니다만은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시속입니다. 육 번이 때리고 오 번이 몰고 가서 따는 그림이죠. 오 번과 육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 쪽에 오 번, 육 번, 이 번 경주 주력 승부로 가져가 볼 수 있겠고, 오 번이 육 번을 크게 넘어선다면 삼 번 정원열 선수까지, 삼 번 정원열이 오 번의 뒤를 집중 마크하면서 이번 경주는 착순을 노리는 이러한 그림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오, 삼 경주권은 이번 경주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육, 오, 삼 이렇게 두 방 안에서 해답을 찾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사경주입니다. 이번 그 부산 우스급 사경주는 일 번 최병길 선수가 객관적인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타 선수를 압도하고 있는 일 번 최병길 선수인데요. 구착을 찾는데 어, 총력을 다해 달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번 송대호 선수가 가장 돋보이고요. 칠 번 황선모 앞선을 때리고 버티는 작전에 나서겠죠. 제가 봐서는 일 번 최병길하고 연합도 가능하고 강자마크 능력이 뛰어난 이 번 황송대호 선수 먼저 노려보셔야 되겠는데, 제가 봐서는 이번 경주 잘하면 한 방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이 번 송대호의 마크 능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어, 일 번이 달아만 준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워낙 뭐 또 일 번 최병길이가 창원권 선수들과는 친분이 두터웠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삼 번 송대호 선수, 이 번 송대호하고도 잘 알고 있죠. 어, 일 번하고 이 번의 동문입상 먼저 보겠습니다. 일, 이 경주권 이번 경주 주력으로 가져가 볼 수 있겠고, 어, 칠 번이 때리고 이 일 번이 몰고 가서 살짝 따내는 일, 칠 경주권은 이번 경주의 차선책입니다. 그래서 일, 이 주력, 일, 칠 받치기 이렇게 두 방 안에서 해답을 찾는 배팅 전략을 적극 노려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어, 강자들이 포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배당 위주로 안정감 있게 가져가신다면 오늘 부산 경주는 좀 무난하게 가지 않겠는가. 전일 터졌기 때문에 오늘은 더욱더 강자들이 조심을 하면서 경기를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어, 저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그리고 케이알레이싱 경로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내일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